거울 보다가 심장이 철렁 내려앉은 적 있으신가요? 정수리가 훤히 비쳐 보이는 그 순간 말입니다. 50대라고 포기하셨습니까? 지금부터 3개월이면 20대 두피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단 오늘부터 시작하셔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정수리 탈모는 머리카락이 죽어가는 응급 상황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모낭이 질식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모낭이 완전히 사망하기 전까지는 6개월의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알려드릴 심폐소생 프로젝트는 3가지입니다. 첫째, 독성 샴푸를 당장 버리고 두피 해독을 시작합니다. 둘째, 일주일에 한 번 특수 오일로 모낭 깊숙이 산소를 공급합니다. 셋째, 매일 10분 고강도 운동으로 정수리까지 혈액을 강제 순환시킵니다. 이 세 가지만 정확히 지키면 3개월 후 거울 속 당신은 달라져 있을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평생 후회하실 겁니다. 50대 정수리 탈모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지난 20년, 30년 동안 여러분의 두피가 보내온 비명 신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데요. 머리카락이 빠지는 건 유전이라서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십니다. 틀렸습니다. 유전은 20%, 나머지 80%는 여러분이 매일 두피에 무엇을 했느냐입니다. 한 50대 여성분이 계셨습니다. 30대부터 화학 염색을 20년간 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꼬박꼬박 미용실에 가셨죠. 그분의 정수리는 이제 동전만 한 크기로 완전히 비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화학 염색약 속 독성 물질이 모낭 세포를 서서히 죽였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분은 매일 아침 펌으로 부풀린 머리를 유지했습니다. 10년을 그렇게 사셨습니다. 펌약이 머리카락의 화학 결합을 끊고 다시 접착시키는 과정을 반복하면서요. 결국 모낭은 버티지 못하고 하나둘 죽어갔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겁니다. 여러분이 매일 쓰는 샴푸에도 모낭을 죽이는 살인 성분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지금 당장 화장실 가서 샴푸 뒷면을 보십시오. 성분표에 sodium lauryl sulfate라는 글자가 있습니까? 영어로는 sodium lauryl sulfate, 줄여서 SLS라고 합니다. 이게 보이면 오늘 당장 그 샴푸를 쓰레기통에 버리셔야 합니다. SLS는 세정력이 강해서 거품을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저렴한 샴푸에 들어갑니다. 문제는 이 성분이 두피 모낭을 서서히 파괴한다는 겁니다. 두피는 우리 몸에서 가장 얇고 민감한 피부입니다. SLS는 그 두피 장벽을 뚫고 들어가 모낭 세포막을 손상시킵니다. 처음엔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5년, 10년, 20년 매일매일 쓰다 보면요. 어느 날 갑자기 정수리가 훤히 드러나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 SLS를 두피에 지속적으로 노출시킨 결과가 있습니다. 모낭 세포 생존율이 3년 만에 40% 이상 감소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거꾸로 알고 계십니다. 거품이 많이 나야 깨끗하게 씻긴다고 생각하십니다. 아닙니다. 거품은 화학 계면활성제가 만들어낸 독성 신호입니다. 천연 성분 샴푸는 거품이 적습니다.
하지만 코코넛 오일 베이스로 만들어져 두피를 보호하면서 씻어줍니다. 홀푸드, 이마트, 올가 같은 곳에 가시면 SLS free 샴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조금 비쌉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모낭 생명을 살리는 투자입니다. 샴푸 바꾸는 것만으로도 30일 안에 변화가 느껴집니다. 머리카락이 덜 빠지고 두피 가려움증이 사라집니다. 3부 일주일에 한 번 모낭 심폐소생 오일 테라피. 자, 이제 본격적으로 죽어가는 모낭을 살려낼 차례입니다. 이 방법은 전 세계 자연 치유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준비물은 세 가지입니다. 카스토르 오일 반 컵, 코코넛 오일 반 컵, 로즈마리 에센셜 오일 10방울. 이 세 가지를 유리병에 담아 잘 섞어 주십시오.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이 오일을 두피에 바르고 마사지합니다. 왜 카스토르 오일일까요? 카스토르 오일은 모든 오일 중에서 가장 깊숙이 침투하는 오일입니다. 두피 표면이 아니라 모낭 뿌리까지 파고듭니다. 그곳에서 죽어가던 세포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합니다. 코코넛 오일은 항균, 항진균 효과가 있습니다. 두피에 쌓인 노폐물과 곰팡이균을 제거해줍니다. 로즈마리 에센셜 오일은 두피 전용 약초 성분입니다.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모낭 세포 재생을 도와줍니다. 이 세 가지가 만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요일 오후 집에서 쉬는 날을 선택하십시오. 손가락 끝에 오일을 묻혀서 정수리 중심부터 바깥쪽으로 천천히 마사지합니다. 원을 그리듯이 두피가 빨갛게 달아오를 때까지 문질러 주십시오. 이 마사지 자체만으로도 혈액이 두피로 몰려듭니다. 그 상태에서 오일을 최소 4시간 이상 방치합니다. 가능하면 하루 종일 두시는 게 좋습니다. 머리카락이 기름으로 번들거릴 겁니다. 신경 쓰지 마십시오. 지금은 미용이 아니라 치료 시간입니다. 저녁이 되면 뜨거운 물로 샴푸를 두세 번 합니다. 천연 샴푸로 말입니다. 오일이 완전히 빠질 때까지 헹구십시오. 그 다음날 아침 거울을 보십시오. 두피가 한결 생기 있고 탄력 있어 보일 겁니다. 이걸 12주 동안 매주 한 번씩 반복하십시오. 3개월 후 정수리에서 솜털 같은 새 머리카락이 돋아나는 걸 보실 겁니다. 실제로 한 60대 남성분이 이 방법을 6개월 실천했습니다. 정수리 탈모 부위가 절반 이상 메워졌습니다. 가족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두피는 우리 몸에서 심장으로부터 가장 먼 곳입니다. 의학 용어로 말단 부위라고 합니다. 발끝, 손끝, 그리고 머리 꼭대기. 심장이 피를 펌프질해서 보내는데 가장 나중에 도착하는 곳입니다. 50대가 되면 혈관 탄력이 떨어집니다. 혈액순환이 느려집니다. 그럼 정수리는 어떻게 됩니까? 산소와 영양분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합니다. 모낭은 굶어 죽습니다. 해결책은 단 하나입니다. 강제로 혈액을 정수리까지 밀어 올려야 합니다. 그 방법이 바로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줄여서 HIIT입니다. HIIT는 짧은 시간 최대 강도로 운동하는 겁니다. 30초 전력 질주, 30초 휴식, 이걸 반복합니다. 이렇게 하면 심박수가 급격히 올라갑니다. 혈관이 확장됩니다.
혈액이 폭발적으로 온몸 구석구석 퍼집니다. 정수리까지 말입니다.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HIIT 운동을 10분만 해도 두피 혈류량이 300% 증가합니다. 운동 전과 후 적외선 카메라로 찍으면 정수리가 빨갛게 달아오릅니다. 혈액이 몰려든 증거입니다. 매일 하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서 10분이면 됩니다. 제자리 뛰기, 버피, 스쿼트, 점프 뭐든 좋습니다. 30초 전력, 30초 휴식, 10분 반복. 땀이 비 오듯 쏟아질 겁니다. 그 땀은 두피 모낭이 살아나는 신호입니다. 운동 안 하고 오일만 바른다고 해서 머리카락이 나지 않습니다. 운동 없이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아무리 혈액을 두피로 보내도 그 혈액 속에 영양이 없으면 소용없습니다. 특히 철분입니다. 철분은 적혈구를 만드는 핵심 미네랄입니다. 적혈구는 산소를 운반합니다. 모낭세포는 산소 없이는 1초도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 50대 이상 분들, 특히 여성분들은 철분 결핍이 심합니다. 왜 그럴까요? 위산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철분은 음식 속에 단단히 결합되어 있습니다. 고기, 시금치, 콩 속에 들어있지만 그냥으로는 흡수가 안 됩니다. 위산이 그 철분을 음식에서 분리시켜줘야 합니다. 그런데 나이 들면 위산 분비가 줄어듭니다. 스트레스, 과식, 물을 밥과 함께 마시는 습관 모두 위산을 희석시킵니다. 결과적으로 철분 흡수율이 뚝 떨어집니다. 혈액 속 헤모글로빈 수치가 낮아집니다. 이게 빈혈입니다. 빈혈이 있으면 온몸이 산소 부족 상태가 됩니다. 당연히 정수리 모낭도 질식사합니다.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 식사 30분 전에 이것을 드십시오. 따뜻한 물 한 컵에 카이엔 페퍼 가루 4분의 1 티스푼 혹은 레몬 반 개 짜서 즙을 마십니다. 카이엔 페퍼는 위산 분비를 강력하게 자극합니다. 레몬의 구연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위산을 활성화시킨 상태에서 밥을 먹으면 철분 흡수율이 2배 이상 올라갑니다. 그리고 식사 중에는 절대 물을 마시지 마십시오. 물은 위산을 희석시킵니다. 식후 1시간 뒤에 마시십시오. 이것만 지켜도 3개월 후 혈액 검사를 해보면 헤모글로빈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그럼 두피 모낭도 산소를 충분히 받게 됩니다. 수면, 이것도 생존 문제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회복 모드로 들어갑니다. 성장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손상된 세포가 재생됩니다. 모낭 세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잠을 5시간, 6시간만 자면 어떻게 될까요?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계속 높게 유지됩니다. 코르티솔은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두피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듭니다. 동시에 모낭 세포 재생 시간이 부족합니다. 의학 용어로 텔로겐 에플루비움이라고 합니다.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으로 인한 급성 탈모입니다. 모낭이 성장기를 건너뛰고 바로 휴지기로 들어갑니다. 그럼 머리카락이 한 움큼씩 빠집니다. 특히 정수리 부분이 집중적으로 빠집니다.
해결책은 명확합니다. 매일 밤 8시간 수면 협상 불가입니다. 저녁 6시 이후로는 가벼운 식사 혹은 금식, 저녁 9시 이후로는 밝은 조명 차단, 스마트폰 차단, 부드러운 음악, 환기된 신선한 공기, 천연 섬유 침구, 이 모든 게 깊은 수면을 만듭니다. 깊은 수면 중에 멜라토닌이 분비됩니다. 멜라토닌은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모낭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합니다. 동시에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8시간 수면을 3개월 지키십시오. 거울 속 정수리가 달라져 있을 겁니다. 이제 마지막 비밀 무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녹색 해독 주스입니다. 클로로필이 풍부한 녹색 채소 분말을 물에 타서 마시는 겁니다. 보리 새싹 분말, 밀싹 분말, 시금치 분말, 케일 분말, 이런 것들을 슈퍼 그린스라고 합니다. 왜 이게 중요할까요? 현대 농업은 땅을 쉬게 하지 않습니다. 같은 땅에서 계속 작물을 뽑아냅니다. 그럼 땅 속 미네랄이 고갈됩니다. 50년 전 토양과 비교하면 미네랄 함량이 절반 이하입니다. 우리가 먹는 채소에는 예전만큼 영양이 없습니다. 특히 아연, 셀레늄, 마그네슘 같은 미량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미네랄들은 모낭 세포 분열의 필수입니다. 부족하면 머리카락 성장이 멈춥니다. 녹색 분말은 유기농 토양에서 키운 어린 새싹을 농축한 겁니다. 미네랄 밀도가 일반 채소의 10배 이상입니다. 하루 3번 물 한 컵에 한 스푼씩 타서 마십니다. 아침 공복, 점심 식전, 저녁 식전. 클로로필은 혈액을 정화합니다. 독소를 배출합니다. 적혈구 생성을 돕습니다. 동시에 항산화 작용으로 모낭세포를 보호합니다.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92세까지 검은 머리를 유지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그분의 비밀은 매일 녹색 주스 3잔이었습니다. 유전도 중요하지만 매일 마시는 미네랄 폭탄이 더 중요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3개월 후 흰머리가 줄어들고 새치가 검어지는 걸 보실 겁니다. 머리카락은 케라틴이라는 단백질로 만들어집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아무리 두피 마사지를 해도 소용없습니다. 재료가 없으니까요. 50대 이상 분들, 특히 여성분들은 단백질 섭취가 부족합니다. 고기를 적게 드시고 콩도 잘 안 드십니다. 하루 필요 단백질은 체중 1kg당 최소 1g입니다. 60kg이면 60g입니다. 계란 10개 혹은 닭가슴살 300g에 해당합니다. 이 정도는 먹어줘야 모낭이 머리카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식물성 단백질도 좋습니다. 렌틸콩, 병아리콩, 검은콩, 두부, 템페, 견과류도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호두, 아몬드, 해바라기씨, 호박씨, 이것들은 단백질뿐 아니라 오메가3 지방산도 풍부합니다. 오메가3는 두피 염증을 억제하고 모낭 세포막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연어, 고등어, 정어리 같은 생선도 일주일에 3번 이상 드십시오. 아보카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 E가 가득합니다. 비타민 E는 두피 혈액순환을 돕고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매 끼니마다 단백질 한 가지, 건강한 지방 한 가지를 반드시 넣으십시오.
이게 머리카락을 만드는 공장의 원료를 공급하는 겁니다. 9부 비오틴 부족하면 산소 공급 못 받아 모낭 사망. 비오틴은 비타민 B군에 속하는 영양소입니다. 이게 부족하면 적혈구 생산이 줄어듭니다. 적혈구가 줄면 산소 운반이 안 됩니다. 모낭은 산소 없이 못 삽니다. 비오틴은 계란 노른자에 가장 많습니다. 하루 계란 2개면 충분합니다. 잎채소, 현미, 귀리에도 들어있습니다. 간, 연어, 아보카도에도 풍부합니다. 비오틴 결핍 증상은 명확합니다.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쉽게 끊어지고 빠집니다. 손톱도 약해지고 피부도 거칠어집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비오틴 보충제를 드십시오. 동시에 비오틴이 풍부한 음식을 매일 드십시오. 혈액 속 헤모글로빈 수치가 올라가고 모낭에 산소가 충분히 공급됩니다. 그럼 머리카락이 굵어지고 윤기가 흐릅니다. 50대, 특히 갱년기 전후 여성분들은 호르몬 변화가 급격합니다. 에스트로겐이 떨어지고 상대적으로 테스토스테론 비율이 올라갑니다. 테스토스테론은 DHT라는 호르몬으로 변환됩니다. DHT는 모낭을 공격합니다. 모낭을 점점 작게 만들어서 결국 죽입니다. 이게 안드로겐성 탈모, 정수리 탈모의 핵심 원인입니다. 남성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 들면서 테스토스테론이 DHT로 과도하게 변환됩니다. 해결책은 호르몬 밸런스를 되찾는 겁니다. 프로게스테론을 올리고 에스트로겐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여성분들은 생리과다 출혈이 있으면 빈혈이 생기고 그게 탈모로 이어집니다. 프로게스테론을 높이려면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입니다. 마그네슘 보충, 비타민 B6 섭취, 그리고 정제 탄수화물과 설탕을 끊어야 합니다. 설탕은 인슐린 급등을 일으키고 호르몬 불균형을 악화시킵니다. 남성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연 보충이 중요합니다. 아연은 DHT 생성을 억제합니다. 호박씨, 굴, 소고기에 풍부합니다. 호르몬 문제는 복잡하지만 결국 식습관과 생활습관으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50대 정수리를 20대로 되돌리는 심폐소생 프로젝트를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SLS 들어간 샴푸 당장 버리고 천연 샴푸로 바꾸십시오. 둘째, 일주일에 한 번 카스토르 코코넛 로즈마리 오일 딥 마사지. 셋째, 매일 아침 10분 HIIT 운동으로 두피 혈액 강제 순환. 넷째, 식사 30분 전 카이엔 페퍼나 레몬즙으로 위산 활성화, 철분 흡수. 다섯째, 매일 밤 8시간 수면 사수, 멜라토닌 분비로 모낭 재생. 여섯째, 하루 3번 녹색 해독 주스로 미네랄 폭탄 투하. 일곱째, 매 끼니 단백질 오메가3 비타민 식단. 여덟째, 비오틴 보충으로 산소 공급. 아홉째, 호르몬 밸런스 회복 마이너스 설탕 끊기, 아연 섭취, 스트레스 관리. 이 9가지를 3개월만 실천하세요. 거울 속 여러분은 달라져 있을 겁니다. 정수리에서 솜털 같은 새 생명이 돋아날 겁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모낭이 완전히 사망하기 전까지는 반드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내일이 아니라 오늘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생존 정보를 받아보십시오. 댓글로 여러분의 3개월 후 변화를 꼭 알려주십시오. 100세까지 건강하게 풍성한 머리카락과 함께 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